안녕하세요. 개발하는 정대리입니다. 오늘도 빡코딩하고 계신가요? 이번 시간에는 Flutter의 전반적인 설명을 한번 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Flutter는 위젯 단위로 저희가 움직여지고 있어요. 그림을 그리면서 여러분한테 설명을 드릴게요. 혹시 웹 개발을 해보신 분이면 알 텐데 요즘에 single page application을 많이 만들게 되잖아요. 그래서 React나 Vue.js 그리고 Angular 같은 걸 사용하게 되는데 그게 거의 component 단위거든요. 즉 뭐냐면 이런 거예요. 저희가 만약에 이 버튼을 하나 만드는 UI 코드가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UI 코드가 있는 거예요. 있는데 만약에 이런 하나의 어플을 저희가 만들려고 하면 이렇게 생긴 버튼이 이렇게 세 개 있는 이런 UI를 만들려고 하면 저희 그 안드로이드 만들려고 하면 이 각각의 이제 코드가 줄이 길어지겠죠. 줄이 길어지는데 이거를 덩어리로 덩어리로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예요. 덩어리로 위젯을 만들어 놔서 걔를 이렇게 하나씩 보여주는 식으로 이렇게 작업이 되어지게 돼요. 그래서 큰 흐름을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사이트 먼저 한번 볼까요? Flutter, 일단 구글 검색창에다가 Flutter라고 입력을 해주십니다. Flutter라고 검색을 하시면 첫 번째 Flutter dev라는 사이트가 나오거든요. 지금 보면 그 UI framework라고 되어 있어요. Docs로 가줄게요. 그런 다음에 Getting Started, Getting Started 말고 Sample and Tutorials 있죠. 여기서 Tutorials, 그래서 Building Layout이라는 게 있어요. 제가 이걸 보고 조금 공부를 해봤거든요. 보니까 UI 쪽으로 가줄게요. Introduction to Widget이라는 쪽이 있습니다. 여기를 보시게 되면 아래쪽 쭉 내려보시면 아, 여기 아닌가? Layouts in Flutter라는 게 있어요. 이 그림을 보시면 되거든요. 이게 지금 Flutter를 설명하는 겁니다. 이 그림으로 이해하실 수가 있어요. 일단 이 컨테이너라는 게 존재하고, 컨테이너가 존재하고 여기서 이제 뻗어나가면서 덩어리 덩어리로 이제 저희가 만들게 되는 거예요. 덩어리 덩어리로 만들게 되고, 즉 이제 저희가 만약에 이렇게 동그라미 3개를 그린다고 가정하면, 그러니까 저희가 만약에 이 어플에 버튼 3개를 이렇게 나열하고 싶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나열하고 싶은데, 그 안드로이드 하신 분이면 아시겠지만 이게 linear layout으로 확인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게 가로로 이렇게 정리라는 게 여기서는 Flutter에서는 row예요. Row가 되고, 그러면 세로로 이렇게 하는 것도 있겠죠. 나열하는 게 있겠죠. 세로로 나열하는 거는 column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는 이제 버튼이나 뭐 그런 위젯이 되는 거겠죠. 이 column 자체도 위젯이 되는 거고, 그런 식으로 지금 들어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 큰 게 있고 이거를 세 개로 나누려 보니까 row라는 게 지금 들어간 겁니다. 이 지금 덩어리가 이렇게 세 개가 있잖아요. 이 세 개를, 그렇죠? 이 덩어리 세 개를 가로로 이렇게 나열하려고 하니까, 이런 식으로 가로 나열하려고 하니까 row가 지금 들어간 거고요. 그리고 이 각각의 하나에서 또 들어가고 싶단 말이에요. 또 각각의 하나에서 또 들어가려고 하니까 여기에서 또 이제 들어가려고 하니까 하나, 둘, 그래서 column이 지금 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로로 하는 거는 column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가로로 하는 건 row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지금 이 그림이 그겁니다. 이 그림으로 이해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컨테이너라는 거를 사용해서 저희가 이제 그 디자인이나 이런 그 위젯, 각각 위젯에 대한 배치 있죠. 뭐 패딩이나 마진 아니면 정렬 이런 것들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큰 흐름은 그런 식으로 플러터는 작업이 되어지게 돼요. 플러터는 지금 플러터 사이트에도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간단한 뭐라 해야 되죠? 어플을 만들거나 그럴 때 유용한 어플인 것 같아요. 유용한 그 framework인 것 같아요. 아예 여기 사이트에서도 UI framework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제가 조금 공부를 해보니까 느낀 게 웹이랑 비슷합니다. 지금 모던 웹이죠. 모던 웹과 거의 비슷한 흐름을 지금 가지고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깊게 파진 않았지만 그런 흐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쭉 아래쪽에 내려보시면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라고 되어 있죠. 지금 이거를 문서를 보면서 같이 얘기할게요. 지금 보면 지금 이미지 있잖아요. 이게 다 위젯인 거예요. 텍스트가 위젯이고 이미지 위젯, 아이콘 위젯, 위젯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고 지금 센터도 이제 그 정렬하는 것 부분입니다. 센터. 지금 센터를 하게 되면 정렬. 이게 그러니까 그 단위랑 비슷한 거예요. 이 센터가 아까 row도 있었잖아요. Row도 있었고 칼럼도 있었는데 칼럼 그리고 이제 그 가운데 정렬이 센터란 말이에요. 이게 비슷한 흐름인 거예요. 센터. 그러니까 이게 감싸는 겁니다. 그래서 즉 이게 컨테이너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게 my app이라는 전체 my app이죠. 그 웹 개발을 해보신 분은 이게 느껴질 거예요. 아, 이게 어떤 느낌인지. 그러면서 build가 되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하나하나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지금 보시게 되면 이 build override build라는 그 뭐라 해야 되죠? 함수가 실행이 되면서 작동을 하게 되는데 지금 보시면 위젯이란 걸 저희가 반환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 return material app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를 이게 위젯인 거죠. 이거를 반환하게 되면서 요게 이제 돌아가는 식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 기타 여러 가지 설정들이죠. 타이틀 이렇게 적어주고 home scaffold 하면서 실제로 그림이 그려지는 건 여기에요. 여기서 이제 UI가 그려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home scaffold가 되어 있고 App bar 부분이 여기에요. 여기 위에 부분 이걸 뜻하는 거고 body가 되면 이제 이 안에 있는 녀석들을 어떻게 할 건지가 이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는 이제 그 센터도 들어갈 수 있고 아까 제가 얘기했던 컨테이너죠. 즉 이제 컨테이너 센터나 뭐 column, 그리고 뭐 아까 얘기했던 그 row 이런 것들이 들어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런 안에 child 하면서 여러 가지가 들어가게 돼요. 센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나가 녀석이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child라고 되어 있고 여러 가지 녀석들이 들어가게 되려면 여기에 센터가 아니라 column이나 아까 제가 얘기했던 row를 넣으면 되겠죠. 그런 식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그 Material Design이 있고 Material Design이 아닌 게 있어요. 즉 Material이 뭐냐면 지금 요거 보이시죠? 이렇게 약간 그 구글 Material Design과 디자인을 바로 이제 적용시켜주는 그 framework를 사용하게 되는 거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서 반환할 때 아예 Material App을 반환한다고 되어 있잖아요. Material Design으로 만들어진 위젯을 그냥 사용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거는 Material App은. 근데 non Material App으로 돌리게 되면 이런 Material Design이 아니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조금 그런 속성들이나 이런 게 좀 달라집니다. 이거는 문서를 보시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약간 custom을 더 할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non Material Apps 요거로 이제 작업을 하시게 되면 일단 그렇고요. 한번 저희가 직접 만들어 보면서 제가 설명드릴게요. 자, 먼저 전 Android Studio로 작업을 해볼게요. 저는 Android Studio 파일 new Flutter 프로젝트를 해주세요. 그리고 Flutter 애플리케이션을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을 뭐로 해줄까요? Flutter Layout Practice라고 할게요. 그리고 next 해줍니다. Finish까지 했죠.
조금만 기다리시면 아마 만들어질 거예요. 자, 이거를 한번 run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저 그 뭐죠? 에뮬레이터로 설정해주고 run을 해볼게요. Run 하게 되면 조금만 기다리시면 여기 오른쪽 창에 뜰 것 같아요. 이게 Flutter가 조금 약간 무거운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 속도가 build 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자, run이 되었고요. 자, 이런 식으로 그 Flutter 프로젝트 만드시면 이게 아마 기본적으로 나오게 될 거예요. 일단 저희가 할 거는 요 my app 아래쪽에 있는 부분 전부 다 제가 지워 볼게요. 전부 다 지워버리고 지금 my homepage라는 저희 custom 위젯을 하는 건데 여기서 그냥 여기서 my home page 안 하고 scaffold라고 제가 적을게요. Scaffold라고 하고 scaffold라고 하고 build material app. 그런 다음에 여기서 제가 이렇게 app bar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즉 상단이죠. 상단 부분 어떻게 할 거냐. App bar instance를 생성해주고 여기에 이제 타이틀은 뭐 텍스트 해가지고 적어주는 거예요. Hi요. 이렇게 하고 돌리게 되면 지금 hi요라는 게 나와지게 되는 겁니다. 즉 이런 식으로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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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는 식인 거예요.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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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는 거고 지금 home scaffold 여기까지가 되었고요. 이 안에 있는 내용들을 이제 넣으려고 하면은 여기에는 이제 app bar가 아니라 body를 넣으면 돼요. Body 한 다음에 제가 아까 얘기했던 컨테이너 부분이 들어갈 수 있겠죠. 그럼 센터라는 컨테이너가 들어가게 되면 여기에서 이제 뭔가 또 적는 거예요. 이 컨테이너 안에 들어간 녀석들은 이제 child나 children 넣으면 되는데 센터는 지금 하나만 들어가기 때문에 child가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여기서 똑같이 그 위젯을 쓰면 되는 거예요. Hiyo 있죠. 이거 복사해서 여기 넣을게요. 넣고 저장. 그럼 이렇게 됐죠. 근데 이제 속성을 정하는 거는 텍스트 한 다음에 이 안에 두 번째 파라미터에다가 두 번째 매개 변수 쪽에다가 스타일이라는 속성이 있어요, 또. 그래서 text style 해가지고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뭐 font size 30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조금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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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는 그런 식으로 이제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지금 요건 저희가 센터 하나만 했잖아요. 여기를 하나 제가 더 복사해 가지고 여러 개를 넣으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Body center가 아니라 이제 제가 아까 복수형이 들어가는 건 컨테이너는 row나 column이 된다 했죠. 이렇게 row나 column이 들어갈 때는 단수인 child가 아니라 children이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지금 위젯이 여러 가지 들어간다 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서 이제 텍스트 위젯이 말 그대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넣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런 식이 됩니다. 근데 이런 식이 되는데 이게 children이 좀 너무 붙어 있잖아요. 이런 거를 이제 바꾸고 싶으면 또 여기 쪽에 있어요. Main axis alignment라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가로 정렬 이런 거예요. 가로 정렬 같은 거. 그럼 이게 하게 되면 레이아웃 센터가 되는 거고, 이거 말고 조금 그 각각의 녀석들을 띄우고 싶다 공통적으로. 그러면 space evenly 이런 걸 넣으면 되거든요. 그럼 이렇게 세 개가 됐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할 수가 있게 돼요. 근데 나는 이렇게 말고 세로로 하고 싶다. 그러면은 세로로 하고 싶다. 그러면 컨테이너를 column으로 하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세 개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어느 정도 이제 느낌이 오시죠? 이렇게 되게 되는 거고요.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지금 보면은 얘가 column을 하니까 이렇게만 됐는데 얘를 정 가운데다 두고 또 이렇게 하고 싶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body에다가 제가 아까 얘기했던 컨테이너 센터가 들어가는 거예요. 센터를 넣게 되고 그 다음에 센터 요거랑 위에 거랑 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센터 되어가지고 child가 들어가게 되는데 이 child의 자리에 column을 넣으면 돼요. 이렇게 이 column을 여기다 넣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정 가운데로 얘가 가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거기 안에 이제 column이 들어가는 식으로 이렇게 작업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됐죠? 글자를 조금 바꿔볼게요. 그래서 이게 웹이랑 비슷합니다. 웹 개발 하셨던 분은 금방 하실 거예요. 스타일 해가지고 또 이제 텍스트 스타일, 뭐 폰트 사이즈 20 해볼까요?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어요. 50으로 할까요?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자, 그런데 이게 뭐라고 해야 되죠? 이렇게 작업을 계속하게 되면 코드가 너무 많아지겠죠. 코드가 많아지기 때문에 저희가 함수를 이렇게 나누듯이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위젯이라는 게 있는데요. 그냥 말 그대로 그거예요. 위젯. 이거를 이제 그냥 쪼갠다고 해야 되나요? 제가 my widget이라고 하나 만들어 볼게요. My widget은 얘를 넣는 거예요. 지금 child 있죠? 얘 자체를 제가 그냥 갖고 와가지고 여기다 넣는 거죠. 컨테이너에서 child 한 다음에 이렇게 넣어버리는 거죠. 그 다음에 my widget을 여기다가 넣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돌리게 되면, 아, 제가 여기 세미콜론 안 썼네요. 세미콜론 써주셔야 돼요. 세미콜론 하고 지금 위젯으로 만든 녀석을 my widget을 여기다가 정 가운데 넣는 거죠. 정 가운데 넣으니까 지금 똑같이 작동이 되게 되는 거예요. 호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적용이 잘 됐나 또 확인해 볼게요. 적용이 안 됐을 수도 있으니까 에뮬레이터를 해주고 다시 run. 첫 번째 호, 두 번째 호, 세 번째 호가 나와지겠죠? 조금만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유, 엄청 느리네요. build가 엄청 느리더라고요. 자, run이 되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첫 번째 호, 두 번째 호, 세 번째 호 이런 식으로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Flutter가 어떤 건지 한번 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렇게 위젯 단위로 되어져 있고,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그 문서죠. 문서 링크를 보시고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를 이해하시면 되거든요. 이것만 이해하면 다 된 것 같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정대리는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